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동수입니다. 이재명과 더불어민주당이 외환죄 혐의로 시민단체로부터 고발당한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현직 대통령이 외환죄 혐의로 시민단체 등으로부터 고발당한 것은 전례가 없는 일입니다. 오늘 법조계에 따르면요, 지난 28일 시민단체인 서민민생대책위원회는 이재명이를 외환죄, 일반 이적이죠. 그리고 직권남용, 명예훼손 등의 혐의로 수원지검에 고발을 했습니다. 서민위는 이와 함께 더불어민주당 소속 김병기 대표, 직무대행 겸 원내대표, 그리고 검찰 조작 기소 대응 TF팀 단장인 한준호 의원 등 민주당 소속 의원 166명과 국회의장인 우원식 의원 등도 외환죄 방조 혐의로 추가 고발을 했습니다. 서민위는 대법원이 지난 6월 5일이지요. 이화영 전 부지사에 대한 원심 판결을 확정한 점을 근거로 대법원에서 원심 판결을 그대로 유지한 사실은 대북 송금을 이화영 전 부지사 스스로 결정, 쌍방울에 대납 요청한 것이 아니라 당시 이재명 도지사에게 보고 후 승낙하에 800만 달러를 쌍방울이 북한 측에 대납한 것이라는 취지 판결이라면서 이재명이가 처음부터 개입한 정황을 인정한 사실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어 이는 외환죄와 국제법 위반에 해당한 중대 범죄로 적국의 군사상 이익을 공유한 자라는 부정할 수 없는 사실로 그 죄가 상당히 이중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서민위는 이재명이 해당 사실을 은폐하고 거짓으로 일관해 국가, 국민은 물론 국제사회까지 기만한 명예훼손에 해당한다고 덧붙였습니다. 고발장에는 2018년 쌍방울 그룹이 경기도 대신 북측에 제공한 800만 달러는 대한민국 정부의 524 대북제재 조치를 위반한 것은 물론 유엔 안보리 결의 1718호 등 국제법까지 위반한 행위라고 강조하면서 이는 개인을 넘어 국가 안보와 국제 신뢰를 심각하게 훼손한 사안이라며 수사기관의 엄중한 수사를 촉구했습니다. 이재명의 고발과 함께 서민위는 김병기 민주당 대표 직무대행, 한준호, 최기상, 이건태, 김기표, 박선원, 양부남 TF팀 의원, 그리고 강득구 의원의 158명의 국회의원 및 국회의장 우원식을 외환죄 방조 혐의로 고발을 했습니다. 이들은 지난 7월 7일 더불어민주당 검찰 조작 기소 대응 TF 발대식에서 이재명이의 대북송금 사건을 검찰의 정치 공작이라고 규정하며 수사를 비판한 바 있는데요. 서민위는 이를 두고 명백한 외환죄 방조 행위라고 주장했습니다. 서민위는 이들의 발언이 대법원 판결로 외환죄 정황이 입증된 사안에 대해 이를 무력화하거나 방해하려는 의도로 보였고, 이는 명백한 형법 32조에 따른 종범, 방조에 해당한다고 명시한 바 있습니다. 또한 서민위는 국회가 입법기관의 책무를 외면하고 이재명이를 감싸는 데만 몰두하는 모습은 국민을 기만하는 것이라며 입법, 사법, 행정 권력을 장악해 자유민주주의 질서를 파괴하려는 시도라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서민위는 앞서 지난 7월 4일 국회에 접수된 이재명이의 외환죄 탄핵 청원이 불과 3일 만에 5만 명의 동의를 받아 법제사법위원회에 회부됐으며 지난 30일 기준 7만 명을 넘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서민위는 검찰이 대통령의 불소추 특권을 이유로 수사를 지체해서는 안 된다며 형법 99조 외환죄는 헌법 84조에서 규정한 외회에 해당하는 중대범죄이며 수사가 즉시 착수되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사건의 본질은 단순한 정치 논쟁이 아닌 헌법 질서와 국제신뢰에 관한 문제라며 지고하를 막론하고 법 앞에 평등한 수사를 촉구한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이재명이의 불법 대북송금 사건은 1심 공판 준비기일이 중단된 상태입니다. 현직 대통령에 대한 불소추 특권을 이유로 법원이 절차를 잠정 정지했습니다. 여러분, 고발인 조사도 하루빨리 이루어지고 이재명이의 피고발인 조사도 하루빨리 이루어지기를 바라면서 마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